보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. 무슨 <laughs> 내용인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감독님한테 오늘 저희 그날 그 시사회 끝나고 같이 이제 얘기를 나누긴 했지만, 어, 저는 아는 지점들이 있는데 감독님이 지금까지 어, 제가 느꼈던 건 이 영화를 보면서 감독님이 지금까지 지난 십, 십 년 넘게 동안 어, 만들고 싶으셨던 그 이미지들, 그, 그런 이미지들의 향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스토리보다는 그 정말 하고 싶었던 이미지의 향연을 정말 원 없이 보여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. 그 스토리는 설명을 좀 해주세요.
네. <coughs> 아이고 참 당황스럽네. 뭐 스토리야 사실 뭐 혹시라도 그 헤밍웨이의 그 더 킬러스 살인자들을 읽어본 사람은 거의 내용이 아마 비슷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 오래전에 그 더 킬러스를 읽었을 때 저 헬린의 집에 두 명의 남자가 들어왔다. 들어오자마자 창밖으로 가로등에 불이 들어왔다. 저는 이 앞에 두세 줄의 문장을 보고 어, 이건 진짜 영화감이다 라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이것이 너무 저한테는 가슴 쏙쏙 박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읽혔을 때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소설이. 너무 쉬운 소설이 왜 이렇게 어렵지? 아마 그래서 이게 많은 감독들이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닐까? 뭐 그런 생각들을 머릿속에 갖고 있다가 이번 기획 속에서 감독들이랑 작업을 하면서 그 뭐 진짜 창작과 자본을 윈윈할 수 있는, 그리고 지금 오티티 시대로 접어들면서 영화 같은 것들이 좀 사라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. 소재는 다양한데 사실 영화들은 좀 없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영화만의 것들로 뭔가를 한번 만들어 보면은 어, 좋겠다. 그리고 이게 장르로서 어떤 확산시킬 수 있는 더 킬러스가 갖고 있는 장점들이 많아서 감독들이, 개성 있는 감독들이 다양하게 한다면 이게 될 수 있겠다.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. 이 얘기가 어렵다고 한다면은 제가 어떤 이미지와 어떤 사운드의 어떤 향연만이 아니라 사실은 영화를 표현하는 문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잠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잠깐 인터뷰를 하면서 감독님 영화를 어떻게 봤으면 좋겠, 좋을까요? 했을 때 그냥 물속에 들어가고 그냥 맛을 보면 된다. 물속에 들어가서 그 느낌, 찬지 더운지 뭐 느껴보고 또 음식 맛을 보고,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맛들이 있는데 이것이 다른 맛일 수도 있고 물속에 들어가면 그 물속에 뭐 바라보면 어떤 풍경들이 다른 어떤 풍경, 그러니까 낯설거나 흥미롭거나 어 이런 풍경도 있고 이런 세계도 있다, 뭐 이런 것들.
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혹시나 이 우리가 보는 거에 어떤 관습적으로 길들여져 있다면 그런 측면에서 한번 영화를 보고, 그리고 제가 사십여 년 동안 영화 감독으로서 작업을 해오면서 저는 아직도 질문을 해요. 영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, 그 영화가 지금 과연 영화처럼 보여지는 것인가? 뭐 이런 어떤 질문들에 대한 답. 그 무성영화라는 제목 역시도 한번 그렇게 한번 다시 돌아가서 영화의 시작이 어떤 무성영화의 어떤 느낌, 그, 그런 느낌을 한번 같이 영화 속에서 담아보자. 근데 아마 이게 이렇게 찍는 것은 제 영화의 어떤 마지막이지 않을까. 근데 제가, 어, 분명하게 제 속으로도 결심했지만, 근데 영화가 우리가 잊어먹고 있는 영화에 대한 어떤 것들을 좀 환기시켜, 선배로서, 뭐 선배 감독으로서 영화를 쭉 해온 사람으로서 한번 영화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, 여러분들한테 던져보고 싶었던 영화란 무엇인가에 대한 그걸 던졌다고 생각한 그 이 얘기 자체가 영화란 무엇인가라고 생각한다면 조금 아마 이해가 좀 쉽게 되지 않을까, 그 이상입니다.
무성 영화는 영화란 무엇인가? 라는 질문에 대한 이명세 감독님이 관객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답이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이야기다, 어떤 줄거리다 보다 정말 관객 여러분들이 각각 머릿속에서 그 영상들이 만들어준 이야기가 곧 이 영화의 줄거리다. 이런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